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소마셈 A2권 2주차 수업을 해볼 거예요. 오늘의 제목은 빼기 9, 8입니다. 9나 8을 빼보는 수업을 해볼게요. 자, 우리 26쪽 펴볼게요. 자, 1일차에는 10을 이용한 앞의 수 가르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문제를 읽어보니까 10에서 뺄 수 있도록 앞의 수를 갈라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앞의 수를 갈라보는 거예요. 11에서 9를 뺄 건데 10에서 뺄 수 있도록 앞의 수를 갈라보는 거니까 11은 10과 1로 갈를 수 있고 10에서 9를 뺄 수가 있게 되겠죠. 13은 10과 3으로 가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10에서 8을 빼면 2가 남습니다. 2가 남았는데 앞에 3도 남아있으니 두 개가 같이 남아있으니까 5개가 남아있어서 5가 되겠네요. 이러한 방법으로 우리가 뺄셈을 해볼 건데 먼저 26쪽과 27쪽에서는 앞에 수를 10을 이용해서 가르기 연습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 우리 26쪽, 27쪽 가르기 연습했다면 28쪽 한번 볼게요. 그래서 우리 10에서 빼기를 해볼 건데 문제를 보니까 그림을 보고 10에서 먼저 수를 빼어 뺄셈을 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11에서 9를 뺄 건데 11은 구슬이 10개와 1개가 있죠. 이 10개와 1개가 있는데 10개 있는 곳에서 먼저 9개를 빼는 거예요. 10개의 구슬이 있는데 9개의 구슬을 먼저 빼고 났더니 이쪽에는 구슬이 1개가 남았어요. 그리고 위에 1개 남아있던 것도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구슬은 2개가 남아있게 되네요. 그래서 2가 되었습니다. 10에서 먼저 9를 빼서 1이 남았고 여기 남아있던 1개가 있으니까 더해서 2가 된 거죠. 자, 11에서 9를 뺄 건데 10에서 9를 빼는 걸 먼저 할 거니까 11을 앞에서 가르기 연습한 것처럼 10과 1로 갈라서 10에서 먼저 9를 빼요. 10 빼기 9는 1, 1이 남아있고 11에서 남아있던 1이 같이 남아있으니까 더해서 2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문제 풀어보는 거예요. 자, 우리 1주차 때는 먼저 10을 만든 다음에 안 뺐던 숫자를 다시 더 빼서 문제를 풀어봤다면 오늘 배우는 거는 앞에 큰 수를 가르기를 해서 10에서 먼저 빼는 거를 배우고 있어요. 빼는 숫자가 2나 3이나 4처럼 작을 때는 10을 만들면서 빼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이렇게 9나 8처럼 큰 수를 뺄 때는 앞에 수를 갈라서 10을 만든 다음에 빼서 남은 아이들끼리 더한 다음에 숫자를 쓰는 것이 더 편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오늘 배우고 있어요. 자, 우리 옆에 문제 볼게요. 그림을 보고 10에서 먼저 수를 빼어 뺄셈을 해보세요. 12 빼기 9를 할 거예요. 12는 10개와 2개가 있는데 먼저 10개 있는 데서 9개를 빼버릴 거예요. 빼고 났더니 1개가 남았고 2개 남아있는 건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얘네 2개 더하면 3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12 빼기 9는 3. 10에서 9를 먼저 뺐어요. 하나 남아있고 하나 남아있는 거에 2개가 내려와서 2개를 더해서 3이 나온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3이 나왔습니다. 우리 30쪽도 풀어볼게요. 이번에도 지금처럼 배운 것처럼 10에서 먼저 수를 빼어 뺄셈을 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13에서 8 빼기 해볼까요? 13은 10개와 3개가 있는데 10개 있는 데서 먼저 8을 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쪽에 2개가 남았고 여기 3개가 있으니까 2개와 3개가 있으니까 5가 되겠네요. 맨날 구수를 그릴 순 없죠. 해볼까요? 13을 10과 3으로 가르고 10에서 8을 먼저 빼면 2가 남고 앞에 3이 남아 있었으니까 이 두 수가 더해져서 5가 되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30쪽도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리고 31쪽을 볼게요. 31쪽 3일차는 9의 단, 8의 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숫자에서 9를 빼보고 8을 빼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림을 보고 해볼게요. 10개에서 9개를 빼면 1개가 남았죠. 10개가 있고 1개가 있는 11개에서 9개를 뺐더니 여기 하나 남아있고 또 하나 남아있어서 하나, 둘, 2가 됐죠. 12에서 9를 빼볼까요? 10개가 있고 2개가 있는데 10개 있는 곳에서 9를 뺐어요. 1개가 남았고 또 2개 남아있으니까 총 3개가 남아있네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스스로 31쪽, 32쪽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33쪽이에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방법을 가지고 빼기를 해보겠습니다. 13에서 8을 뺄 건데 10에서 8 빼는 게 더 쉽죠? 13을 10과 3으로 갈랐습니다. 10에서 8을 뺐더니 2가 남았고 3도 남아있었죠? 3개와 2개가 남았으니까 5. 옆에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16에서 9를 뺄 거예요. 16을 10과 6으로 가르고 10에서 9를 빼면 1이 남고 6개가 남아있으니까 6개와 1개 해서 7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4쪽이에요. 지금까지 계속했던 퍼즐 문제도 또 같이 해볼게요. 뺄셈 퍼즐입니다. 가로와 세로에 쓰여 있는 수의 차가 뭐랬죠? 맞아요. 빼기. 빼기를 빈칸에 써 넣으세요. 우리 보기 옆에 있는 문제를 선생님과 함께 풀어볼게요. 가로에는 10, 11, 12, 13이 있고 세로에는 9가 쓰여 있고 이 둘은 빼라고 되어 있습니다. 10과 9가 만나는 자리에는 10 빼기 9인 1을 적으면 되겠고 11과 9가 만나는 자리에는 11 빼기 9를 계산해서 넣으면 되겠죠. 11 빼기 9는 11을 10과 1로 나누고 10에서 9를 빼면 1이 되고 또 하나 남아있으니까 2가 되겠네요. 12의 자리는 12 빼기 9인데 12 빼기 9는 10에서 9 빼는 게 편하니까 10과 2로 나누고 10에서 9를 빼면 1, 2가 남아있으니까 3 해서 3, 13 빼기 9는 4 이렇게 계산해서 채워서 퍼즐을 맞출 수 있겠습니다. 다른 문제들도 우리 친구들 스스로 해볼게요. 그리고 35쪽으로 가볼게요. 올바른 계산 결과를 찾아 길을 그려보세요. 자, 13 빼기 9입니다. 13을 10과 3으로 갈랐어요. 그래서 10에서 9를 빼면 1이 남고 1과 3이 남아있으므로 4개 남아있어서 4의 올바른 길을 그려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다섯 문제도 한번 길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36쪽도 볼게요. 올바른 계산 결과를 찾아 선을 그어보세요. 11 빼기 8은 11을 갈라볼까요? 10과 1로 가르고 10에서 8을 빼면 2, 여기 1이 남아있죠? 1과 2가 남아있으니까 3 해서 3의 선을 그었습니다. 우리 12 빼기 9, 14 빼기 9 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도 올바른 계산 결과를 찾아서 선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문제예요. 5일차 문장제 볼게요. 이야기를 읽고 놀이공원에 간 수영이와 친구들은 모두 몇 명인지 구하세요. 수영이와 친구들이 놀이공원에 갔습니다. 수영이가 가장 타고 싶었던 관람차 앞에 친구들과 함께 줄을 서서 기다렸습니다. 언제 탈 수 있을까? 한참이 지나도 차례가 오지 않자 수영이와 친구들은 몇 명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지 세어보았습니다. 15명이 서 있구나. 그럼 8명이 탈 때까지만 기다리면 우리 모두 탈 수 있겠다. 놀이공원에 간 수영이와 친구들은 모두 몇 명일까요? 아, 내가 서 있는 줄에 모두 전부 15명이 서 있대요. 여기 10명, 5명에서 15명이 서 있는데 앞에서 8명이 탈 때까지만 기다리면 우리 모두 탈 수 있겠대요. 아, 앞에 8명은 우리 친구들이 아닌가 봐요. 그러니까 15명 중에 8명의 친구를 빼버리고 나면 몇 명이 남았죠? 2명과 5명에서 7명이 남았네요. 그래서 15명에서 8명을 뺐더니 친구의 수영이와 친구들이 나오는데 해볼까요? 우리 또 가르기 해볼까요? 5와 10으로 갈라서 10에서 8을 빼면 2, 5명이 남아있으니까 5 더하기 2는 7. 그래서 수영이와 친구들은 모두 7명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2주차 문제까지 풀어보았습니다. 나머지 문제들도 친구들 스스로 풀어보는 시간 가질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